가을인데도 모기가 나를 괴롭히고 있나요? 혹시 나만 유독 모기에 잘 물린다고 생각하시나요? 오늘 그 이유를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 파트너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되었는데도 왜 모기가 이렇게 기승을 부리는지 궁금하셨을 텐데요. 사실 올해처럼 무더위가 심했던 해에는 모기도 더위를 피해 가을에 더 활발해집니다. 그런데 같은 공간에 있어도 어떤 분은 모기에 잘 물리고 어떤 분은 그렇지 않죠. 이것이 단순히 운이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모기가 특정 사람을 선호하는 과학적인 이유가 있다는 놀라운 연구 결과들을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모기가 어떻게 우리를 찾아내는지 그 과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모기는 가장 먼저 이산화탄소를 추적합니다. 우리가 숨을 쉴 때 나오는 이산화탄소가 모기에게는 먹잇감이 있다는 신호인 거죠. 그 다음에는 냄새로 정확한 위치를 찾습니다. 특히 땀 속에 있는 암모니아와 옥테놀이라는 성분에 모기가 강하게 끌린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분들이 모기에게 인기가 많을까요? 첫 번째는 체지방이 많으신 분들입니다. 체지방이 많을수록 땀에서 모기가 좋아하는 성분이 더 많이 나온다고 해요. 두 번째는 술을 드신 분들입니다. 알코올이 분해되면서 모기가 선호하는 냄새 성분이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세 번째는 신진대사가 활발하신 분들입니다. 이산화탄소를 많이 배출하기 때문이죠. 임산부분들이나 몸집이 크신 분들, 그리고 어린아이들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네 번째는 정말 놀라운 사실인데요. 붉은색 옷을 입으신 분들입니다. 대학 연구팀에서 실험을 해보니 모기가 사람 냄새를 맡은 후에는 붉은색과 주황색을 찾아 날아간다고 해요. 반대로 녹색이나 파란색, 보라색은 모기가 무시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제 모기를 피하는 실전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땀을 흘렸을 때 최대한 빨리 씻는 것입니다. 모기가 좋아하는 냄새 성분을 제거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거든요. 두 번째는 금주입니다. 특히 저녁 시간대에 술을 드시면 모기에게 더 잘 물릴 수 있어요. 세 번째는 배수구나 창틀 같은 모기 유입 통로를 차단하는 것입니다. 작은 틈새도 놓치지 마세요. 네 번째는 코코넛향 비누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의대 연구팀 실험에서 코코넛향 비누로 씻은 사람에게는 모기가 달려들지 않았어요. 다섯 번째는 선풍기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모기는 몸무게가 가볍고 날아가는 속도가 느려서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모기관리협회에 따르면 선풍기를 강풍으로 틀면 모기를 2m 밖으로 쫓아낼 수 있고 우리 몸의 냄새도 분산시켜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50대, 60대 이후에는 면역력이 떨어져서 모기에 물렸을 때 부기나 가려움이 더 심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미리 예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 중에서 가장 쉬운 것 하나만이라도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 특히 코코넛향 비누나 선풍기 활용은 1분만 투자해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모기 퇴치 경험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가을철 건강관리에 대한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